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 건강에 꼭 필요한 영양제인 키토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키토산은 새우나 게 같은 갑각류 껍데기에서 나오는 성분인데요. 그냥 껍질하고 넘기기엔 너무 아까운 사실상 몸속 청소부 같은 역할을 하는 물질입니다. 특히 첫 번째로 주목할 점은 지방을 몸에 쌓이지 않게 해준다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먹는 음식들, 삼겹살, 치킨, 크림 파스타, 맛은 있지만 지방이 많죠. 그 지방들 다 흡수돼서 그대로 몸에 쌓이면 문제인데 키토산은 먹은 지방을 흡수되기 전에 먼저 붙잡습니다. 그리고 그 지방을 그냥 몸 밖으로 보내버려요. 기름진 음식 앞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두 번째는 혈관 관리 쪽이에요. 몸 안에 기름기 많은 음식을 자주 먹다 보면 혈관 속에도 기름이 끼기 마련이거든요. 이게 바로 나쁜 콜레스테롤 LDL입니다. 키토산은 이 LDL 수치를 낮추는데 효과가 있습니다. 즉, 꾸준히 섭취하면 내 혈관이 점점 더 맑고 깨끗해질 수 있다는 거죠. 특별한 약을 먹지 않아도 생활 속에서 이렇게 관리할 수 있다는 건 꽤 큰 장점입니다. 세 번째는 장 건강이에요. 장 상태가 좋아야 속이 편하죠. 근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변비나 더부룩함을 겪고 있어요. 키토산은 섬유질이 풍부해서 장 운동을 도와주고 쌓여있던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정리해줍니다. 그래서 속이 더부룩할 때 며칠만 키토산을 챙겨줘도 훨씬 가볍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. 특히 식사 후 소화가 더딘 분들한테 유용합니다. 네 번째는 면역력 관리입니다. 요즘처럼 계절 바뀌고 미세먼지 심하고 피곤한 날이 많을 때 면역이 흔들리면 바로 피로하고 컨디션이 무너지잖아요. 키토산은 면역세포의 활성도를 높여줘서 외부 바이러스나 유해균에 대한 반응력을 끌어올려줍니다. 잔병치레가 잦은 분들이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무겁고 찌뿌둥한 분들에게 꾸준한 면역 서포트가 될 수 있어요. 다섯 번째는 몸속 정화 작용입니다. 요즘은 먹는 물, 공기, 음식 속에도 미세하게 해로운 물질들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잖아요. 키토산은 중금속이나 환경오염 물질, 이런 것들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자연스럽게 배출시키는 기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별도로 디톡스를 하지 않아도 꾸준히 섭취하면 몸속이 점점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는 피부예요. 속이 깨끗해지면 피부도 달라지거든요. 염증 반응을 줄여주는 작용도 있어서 평소 트러블이 잘 나는 분들이나 피부결이 거칠게 느껴지는 분들한테는 먹는 화장품처럼 작용할 수 있어요. 겉에 바르는 것만으로 부족할 때 속에서부터 바꾸는 접근이 필요하죠. 이렇게 정리해보면 키토산은 단순히 다이어트 영양제는 아니에요. 몸 안 구석구석, 특히 지방, 혈관, 장, 면역, 피부까지 전반적인 컨디션을 관리하는데 다 연결돼 있습니다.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가지를 챙기기 어려운 분들에게 한 가지로 폭넓게 관리할 수 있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이상 키토산의 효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이렇듯 키토산은 잘 모르는 분들에겐 약간 낯설 순 있는 영양제지만 사실 남녀노소 누구나 챙겨야 할 기본 영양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키토산 빠짐없이 꼭 챙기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